너는 예의를 밥 말아먹은 거니? 어디서 배운 거니? 사회생활을 못하는 애들은 특징은 자기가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걸 몰라. 음.
대장님도 한 회사의 대표신데 회사 대표가 보시기에는 사회생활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을까요?
아, 내가 이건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지. 난 개인적으로 내가 사회생활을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서울 온 지 단기간 만에 많은 또 주변에 좋은 분들을 갖게 됐고, 사회생활 못하는 애들 진짜 많지. 일단 진짜 눈치 없는 애들 진짜 많지. 내 선임이 움직여. 아니면은 내 옆 사람들 다 움직여. 근데 본인만 안 움직여. 눈치 없는 거지. 배려 없는 애들 엄청 많지. 다 딴 사람들 야근하고 있어. 근데 같이 해야 되는 업무야. 같이 나눠 가져야 되는 업무야. 안 해. 그리고 공동체로 이루어진 데들 있단 말이야. 주방 조직이나 뭐 이런 데들. 늦게 나와. 그럼 얘가 늦게 나온 만큼 다른 친구들이 거의 더 일을 더 해야 돼. 내가 지각하는 사람들이랑 사업하지 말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배려가 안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늦게 한 1시간 전부터 얘기하면 모르겠는데 십 분씩 늦는 건 당연하게 생각해. 어차피 가는 길이었으니까. 그거 진짜 배려 없는 거거든. 그런 애들이 사회생활을 잘할 리가 없지. 그 다음에 이제 개념 없는 애들 진짜 많지. 이공삼공 엠지만 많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야. 지밖에 생각을 할지 모르다 보니까 개념 자체가 있을 수가 없어. 옛날에 제일 어이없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회사에서 식대를 안 내주잖아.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점심을 잘 안 먹는 거야. 그래서 난 그게 조금 보기가 그래서 식대 줄 테니까 밥 먹어라. 우리 법카 줄 테니까 구천 원 한도 내에서 밥을 먹어라 이랬어. 그랬더니 그 직원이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니? 그러면 팔천 원짜리 밥 먹은 사람은 천 원 급여에 플러스 해주냐는 거야. 와, 그냥 상식적이지가 않잖아. 회사에서 복지로 해줬는데 그럼 남은 돈은 저 갖고 가도 돼요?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그런 친구들이 거짓말처럼 튀어나온다니까 어디서는. 그리고 참을성 없고 좀만 뭐 힘들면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당연히 나오고. 그러면은 다른 사람은 안 힘드냐고. 이기심을 자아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. 당신의 매출, 시스템, 마케팅, 화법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저의 one day 특강에서 제가 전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 방법은 본문이나 댓글 링크 클릭해 주세요. 나는 내가 그래도 어디 가서 사회생활 잘한다 생각하는 게 내가 큰 주장을 안 내비쳐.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하자면 어 그냥 해요. 그 사람이 기분 좋게 뭐 하자는데 내가 그냥 좀 싫어도 어 그 기분 좋게 맞춰줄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라면 내가 또 그런 걸 했을 때 그 사람이 날 배려해 줄 거고, 이게 서로 상부상조인데 그런 게 없는 친구들 많아. 내 개고기 못 먹어도 사람들이 개고기 먹으러 가자면 거래처 대표님들이 개고기 한번 먹을까? 아 그러시죠. 가서 나 딴 거 먹으면 돼. 나 그냥 공깃밥에 반찬 먹으면 돼. 나 게장 못 먹어. 나 우리 장인 장모님 우리 그쪽 가족들 게를 진짜 좋아해. 그래서 한 시간 넘게 가가지고 그 비싼 게장집 가서 게장으로 파티했어. 나 장아찌랑 밥 먹었어. 그래도 그 사람들이 즐거우면 어 그거 보면서 또 그러려니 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아니라 다 같이 회 먹으러 가자는데 저 회 못 먹어요. 저 이거 못해요. 전 이거 싫어하는데요. 이런 친구들이 너무 많거든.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고. 왜 맥도날드 앞에 가면 그 비건하자고 해서 막 페인트 뿌리고 막 이상한 짓 하는 애들 있잖아. 사람들 밥 먹는 데 가서 폭력입니다, 살인입니다 이렇게 하는 애들 있잖아. 무식한 애들이 신념을 가지면 그렇게 된다니까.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메타인지가 안 돼. 자기 객관화가 전혀 안 돼. 내가 사회생활을 진짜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고 싶으면 내 주변에서 맨날 만나는 사람 말고 나와 어느 정도 연이 있고 내가 어떻게 일하는지도 알지만 나와 너무 친하지 않은 적당한 거리가 있는 그런 사람들 열 사람 찾아가서 한번 물어봐. 어떤 사람인지. 그래야 좀 자기 객관화가 되지. 사회생활을 못하는 애들은 특징은 자기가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걸 몰라. 서른 살 때 내가 아는 동생 중에 진짜 싸가지 없기로 소문난 친구가 있었어. 근데 또 걔가 집안 학벌이랑 이런 게 좋아가지고 또 쉽게 건드리지 못해. 근데 내가 한번 얘기를 했어. 너는 예의를 밥 말아먹은 거니? 어디서 배운 거니? 진지하게 앉혀놓고 했지? 근데 내가 그때 진짜 놀란 게 뭐냐면 그 친구가 자기가 더 놀래. 태어나서 한 번도 예의 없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야. 그게 문제야. 모두가 예의 없다고 하는데 그 친구 주변에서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왜냐면 좋은 부모님들 밑에서 안정적으로 자랐고 돈도 시원시원하게 쓰니까 사람들이 말을 못하는 거야. 근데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더 놀래더라고. 어? 형, 저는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형 제가 뭐 실수한 거예요? 모르는 거야. 사회생활 잘하고 싶은 사람들은 객관화 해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 열 사람 찾아가서 물어보면 그때부터는 사회생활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. 음. 아직도 안대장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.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.